강아지가 싫을 때 보내는 신호 5가지. 1. 고개를 돌리거나 외면해요. 지금은 피하고 싶어라는 뜻이에요. 2. 하품을 자주 해요. 졸린 게 아니라 긴장하거나 불편할 때 나타나는 행동이에요. 3. 꼬리를 다리 사이로 말아 넣어요. 두렵거나 불안할 때 흔히 보이는 신호입니다. 4. 그라울, 낮게 으르렁거려요. 더 이상 다가오지 말라는 강한 경고예요. 5. 몸을 딱딱하게 굳혀요. 긴장으로 몸이 굳어 있다면 바로 멈추고 지켜봐야 합니다. 강아지도 감정이 있습니다. 싫다는 신호를 존중해줄 때 비로소 더 깊은 신뢰가 쌓입니다. 여러분 강아지는 싫을 때 어떤 행동을 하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.